다시 겨울 오는 것 같아. 주차 안내 표지 하나만 해놔봐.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떻게 오셨나요?
컴퓨터 하나.
HDMI 바닥에 깔아놓은 걸 내가 모르고 계속 못 팔았어.
공간이 부족해서 그 통에다 넣어놨습니다. 상자에.
접점 부활제 다 쓴 거야?
네.
접점 부활제 이거 한 통 다 써가지고 우리가 살린 게 하나인가 두 개밖에 안 될걸? 생각보다 잘 안 살아나는 것 같아. 먼지 제거나 청소의 개념이라고 봐야지.
방열판 좀 샀습니다. M.2 방열판.
니빠도 없어갖고 두 개 사고. 드라이버 왔나? 일자 드라이버?
이거 같습니다.
두 개나 두 개인가 있었는데 다 어디 갔어? 실자도 없이 동. 이거는 괜찮나?
추가 소득을 원하시는 세대는 이상
어때?
좋아.
관리사무소에서
좋아, 좋아.
S.
말씀드렸습니다.
날카로운데?
자, 이름 붙여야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름.
<laughs> 잘 자르니까.
뭐로 하시게요?
잘 자르니까 좋은 이름이 생각났다. 옛날 여친, 썸 타던 여자. 아, 좋아, 좋아. 하고 이면지 한번 만들어줘요. 75에서 100. 100하고, 이거 뭐죠, 이게?
디아3.
아, 디아3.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나 이거 한번 좀 해줘 볼래? 눈썹이 하나가 좀 길게 내려온 게 있지.
네.
그리고 이거 새로 산 거 같고, 그 눈썹만 좀 탁. 여기 뭐가 이래 하면 티날 거야. 뭐 하나.
네네네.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조심해서 딴 거 깎지 말고. 잘랐어?
네.
오케이. 이쪽은 없나? 나중에 이거 코트를 깎아도 될 것 같아.
맞아, 여기 볼에 하나씩 나더라고요. 왠지 모르겠는데.
엘도라도. 재고 있으면. 아, 이거 패널이 덜 들어갔나? 근데 왜 이렇게 나사가 밀리는 느낌인데? 조금 약간 튕겨 나오냐? 왜 이렇게 좀 덜 들어간 느낌이 살짝 드는 거야.
이것 때문에 그랬어.
빨리 네가 잘못한 거 두 개를 기억을 해내든가 아니면은 두 건이나 있다. 아니면 CPU를 결착을 하는데 이 손 드라이브로 해야 안 해?
합니다.
근데 왜 하나가 헐겁게 꽂혀져 있어가지고 손님이 먼 길을 다시 오게 만들어. 한시 방향 CPU가 쿨러가 이상해하고 내 잠가 보니까 덜 잠겼어. 세 바퀴를 더 돌려야 돼. 돌아. 아, 그러면은 뜰까 이가. 또 돌아.
맞습니다.
아, 뜨지? 그럼 냉각이 제대로 안 되겠지.
네, 맞습니다.
냉각도 제대로 안 되고 잘못하면 구리스가 그 틈 사이로 흘러내릴 거야 이가. 보드까지 고장이 났을 거든. 아, 내가 손님들이 그렇게 조립을 하고 막 화를 야단을 치는데 내 직원이 CPU 결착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더 큰 문제, 970 에보를 2080 슈퍼 불칸으로 했다가 벤투스로 바꾼 거 기억나지? 컴퓨터.
네, 그거 안 돼가지고.
970 에보에 1테라짜리 들어가기로 돼 있었는데 왜 500기가짜리 넣었어? 네가 조립했지?
네.
꺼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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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조립해놓고 그래픽만 제가 꼈어요. 진짜예요, 이거.
그날 니하고 저 둘밖에 없었는데.
근데 다 조립돼 있었잖아요. 했던 거 아니에요?
누구야? 970 에보 불칸 했다가 벤투스로 바꾼 거 970 에보 1테라인데 512 넣은 거 범인이 너야?
아니요? 저 아예 손도 안 댔는데.
근데 저 오기 전, 형이 미리 조립해놓고 갔다 했었어요.
그날 너 둘밖에 없었는데. 어?
그때 여기 있었잖아요. 저 여기 오지도 않았.
전 아예 손도 안 댔어요.
목요일이었잖아.
네, 근데 네, 오기 전에 돼
아, 근데 미리 해놓긴 했습니다.
수요일날 미리 해놨다고?
있었어요.
네, 그 팬텀 게이밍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럼 너그 둘이 아니고 넘버2가 해놨던 거야?
그렇죠?
확실해?
네, 전 그거 만지지도 않았어요.
너 오늘 넘버2 토요일 쉬는 날이라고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아니, 진짜입니다. 근데 진짜예요. <laughs> 저 그래픽카드만 결착했어요.
저는 상담하느라 바빠서 그날 상담 4번 하지 않았습니다.
월요일로 확인한다. 그렇다. 그럼 두 번째 거는 알았다.
근데 이건 진심이에요.
두 번, 세 번 체크해라. 손님들 전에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예를 들어 8기가가 들어가기에 돼 있는데 16기가가 들어갔다거나 9400이 들어가기로 돼 있는데 9600을 넣었다거나 그런 건 괜찮아. 오히려 우리가 돈을 손해보면 땡이지만 뭐 AMD 3800을 넣기로 했는데 3700을 꽂았다거나 SSD 1테라를 넣기로 했는데 512를 넣었다거나 이런 건 나중에 엄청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네.
조립을 누가 했던 것 같고 그래. 그렇지만 마지막에 최종 부품 테스트 하잖아. 손님들 줄 때 하드 용량하고 계약서 보고 하는데 왜 세 번을 확인하는데 세 명 다 처음에 조립한 사람도 잘못, 중간에 받아서 조립한 사람도 잘못, 마지막에 손님하고 확인하면서 사양 테스트 하는 사람도 잘못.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해. 내까지 포함해서 연대 책임이다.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은 너희들 점심값에 제한을 주겠다.
아,
내 이때까지 너 점심을 10,000원짜리 먹든 뭘 먹든 아무 신경 안 쓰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은 점심값에 제한을 준다. 다른 회사처럼. 알았지?
하지만 사장님도
나는 맨날 구내식당 먹거든. 5,000원짜리. 너희는 10,000원짜리 먹고 나는 5,000원짜리 먹잖아. 조심해서 가고. 스틸 레전드가 D&D가 굉장히 좋은 이슈가 좀 있어. 그건 내가 나중에 따로 이야기를 할게. D&D 쪽을 조금 추천할 만한 손님들한테 조립할 때 그런 이슈가 있으니까 내가 그건 따로 영상에서 담아서 이야기를 할 거고, 정건이 좀 밑에 유리판 밑에 있는 거 D&D 새로 바뀐 정책이거든. 한번 읽어보고 좀 특별한 게 한 두 가지가 있어. 재밌다고 그러더라고 이거.
저 헐크 나오잖아.
금방 말 좋은 말인 것 같다. 국가가 우리를 보호해 줄 것 같지만 거짓말이야.
사장님.
<laughs> 아, 조심해야 돼. 국가의 설립 목적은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집권자들을 위한 것이 아닌가. 오늘 며칠이지? 3월, 오늘 3월 7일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품 가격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부피가 작은 부품들부터 가격이 올라갔는데 이제 아마 본격적으로 파워하고 컴퓨터 케이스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좀 이상한 게 실제적으로 물량이 부족하냐면은 그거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제조업체가 아니고요. 어떤 특정 업체들이 부품을 굉장히 매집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총판인도 아니에요. 총판은 아니고 개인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제 큰 개인이 지금 <laughs> 매점매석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요. 과장님들하고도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저 회사들 입장에서도 저 판매가 많은 걸 지금 좋아할 수가 없는 상황이래요. 판매 지표나 이런 걸 보면 나가죠. 판매가 하나씩 하나씩 두 개씩 나가는 게 아니고 막 수백 개, 수천 개 단위로 주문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런 정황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 마스크하고 비슷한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이제 만약에 좀 사태가 빨리 해결돼서 4월부터 물건이 풀리면은 지금 이제 매점매석 해놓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오히려 자기 발등을 찍는 결과가 나오겠지만 실제 그렇게 되길 확률은 없어요. 예, 그 사람들이 그 매점 매석을 하는 그분들이 그 양반들이 수십 년간의 자기들의 나름의 노하우를 가지고 예측을 해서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물량이 떨어질 때까지는 단가가 지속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상품의 단가가 오르는 거는 마스크 가격이 생산 원가가 올라가고 공장에서 가격을 올려서 마스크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고 중간에 누군가가 지금 가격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처럼 컴퓨터 부품 가격도 비슷한 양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조사나 수입처에서 올리는 게 아니고 중간에 누군가가 파워하고 케이스, 이제 부피가 큰 물건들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죄송한 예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700XT 오랜만에 들어가네.
키보드가 발열량이 꽤 많고
이전에 부품 한 번 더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넘기기 전에 부품 사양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렇게 해라.
계산을 먼저 계산해 보면 그래픽카드는 어느 정도 성능을 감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누가 뭐 유니파이 쓴다고?
아니요. 근데 뭐 3900이면 써도 되죠.
뭐 3900에 쓰라고 나온 거긴 하지만
근데 아껴서 그래픽카드
녹투아로 하기로 했어? 녹투아가 1시쯤 올 거야.
일찍 끝나게 되면은 연락을 따로 드릴게요. 네.
한번 왔는가 한번 보고 올게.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거는 곧 전화 드렸나?
네.
파워는 뭘로 들어간다?
안텍 750입니다. 비싼 걸 안 사러 오시네요. 쿨러는 없으니까 일단 이 상태로만 둘게요.
그래. A320 프로하고 맥스하고 두 가지 다 있나?
프로는 없고요. 맥스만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이쪽에서 앞에서 한번 보세요. 색깔 예쁘게 잘 나오죠?
네. 전원 한 번만 끄고 처음부터.
투아만 오면은 그래.
딱 대기 중입니다.
밥 먹고 하자 그럼. 이거 벌써 12시다. 야, 시간 되게 빨리 간 것 같아.
뭐 그래도 한 대 팔았는데.
오랜만에 사무용 컴퓨터. 근데 케이스가 이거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비싸. 아니 그 케이스가 그래갖고 했는데 모양 CPU가 낮다고 해서 케이스를까지 저렴한 거 쓰라는 거는 없지.
아, 거의 그래요?
얘는 나는 볼 때마다 있잖아, 진짜 항공모함 활주로 느낌이 <laughs> 구축함 같은 그런 느낌?
잘 만들었어요.
컴퓨터 이쪽 끝에 한번 올려보세요. 저쪽 테이블 빈자리에 CPU하고 보드를 새로 사서 교체를 했는데 화면이 안 뜬다는 건가요?
램도 딴 거 껴보고 했는데 모르겠어.
CPU가 3200이라고 그러셨죠?
네,
전기는 들어오는데 일단 화면이 안 뜬다는 말인가요? CPU 장착은 제대로 했나요? 화면 뜨는데? 뜨는데? 그래요. 가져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게
네. 이게 펜이, 이거 뺄게요. 펜이 지금 걸려 있어요.
네네.
가셔가지고 다시 하세요. 테스트 해봐도 안 되던가요? 파워는?
아, 네네.
단순히 파워 고장. 이거 파워는 좀 뺄게요, 그러면.
근데 네네. 아, 근데 요거 때문에 안 빠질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딱.
아, 그것 때문에 안 빠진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전기가 안 들어오네요. 단순히 파워 불량이 아닐 수도 있고. 파워는 테스트 하니까 반응이 없던가요?
네, 없었습니다.
파워도 확인해보고 지금 다른 것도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여기 뭐 우리 게 꺼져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 잘 돼 있지? 알겠습니다. 접수는 해드릴 수 있는데 3, 4년 전에 중고로 조립을 했었다.
예.
컴퓨터는 사실은 딱히 중고로 살 필요는 없어요. 중고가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거든요. 컴퓨터는 원체 새 것들이 많이 요새 저렴하게 나오고 구성만 잘 맞추면 굉장히 좋게 갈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컴퓨터를 파는 입장이라서 이런 이야기를 하기 좀 그렇긴 그렇지만 이렇게 예를 100만 원 정도짜리를 예를 들어서 한 3년 썼다?
네.
만약 이걸 중고로 팔면 얼마로 팔 수 있어요? 한 30만 원 받을 거예요?
20, 예, 그 정도.
30만 원. 이게 3년 있다가 얼마를 받을 수 있냐면은 아무것도 못 받아.
네, 그쵸.
그러니까 3년이 지나서 사라지는 돈을 생각하면은 얘가 많아요. 중고로 사가지고 3년 있다 사라지는 돈을 생각하면 한 30만 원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면은 새 거를 100만 원짜리 사면은 3년 있다가 한 70만 원이 날아갈 거거든요.
음,
차이가 한 40만 원. 그럼 야, 새 거 사면은 훨씬 더 40만 원이 더 손해자라고 생각하지만 쓰는 동안에 성능이나 만족감이 훨씬 더 높으니까 당연히 일로 가야 된다고
음.
네.
생각을 하거든요. 알뜰하거나 비용을 줄이는 척도 좋지만 아니면
그래, 기계는 좋은 거 사야 돼.
막 비싼 걸 사라는 뜻은 아니고요.
음,
이런 분들도 있어요. 컴퓨터를 사면서 지금 2020년이잖아, 그죠?
네.
2022년에 뭔가 게임이 나온다든가 나는 그거에 대비해서 살 거다. 그리고 나는 지금은 안 하지만 앞으로 일러스트를 할 계획이 있다.
음,
내년쯤에 학원을 다닐 거야. 다닐지 안 나갈지 요거를 대비해서 막 하지도 않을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내가 지금은 솔로지만 결혼을 해서 애도 낳고 행복하게 살 거야. 그래서 7인승짜리 SUV를 사놨지만 결국 현실은 어때요? 연애도 못 하잖아. 그냥 안 이루어지는 계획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거에 대해서 미리 돈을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 물론 지금 오신 분은 뭐 커플인지 이렇게 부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배그하고 오라클인데 지금 가성비라는 거, 그걸 한번 생각해 보겠다 이거 같으신 것 같아요.
예, 예.
금액도 제 생각에 요거보다 다운이 되면 좋다라는 느낌이신 거 맞죠?
네, 예,
그죠? 한 요 정도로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까요?
예, 예, 그 정도로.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게 세놓으면은 야, 그러면 20만 원만 더 했으면 새 거를 충분히 살 수 있는데 내가 이때까지 무슨 짓을 했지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많아요. 자동차도 보면 있잖아. 중고로 싸게 샀다고 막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은 조금만 더 보탰으면은 새 거를 살 수 있었던 거지.
맞아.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현명한 소비가 필요하다는 건데,
잔고가 없다고 램이 없어요.
램 아까 사왔다면서.
뭘요?
램 사왔다고 안 하셨나?
네, 근데 아니라고 하시네요.
그러면 우리가 예산이 막 120만 원 넘어가면 왜?
네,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제안하는, 보통은 제가 제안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컴퓨터 하나도 모른다고 그러시고 웬만한 건 해달라고 해서 제안을 하는데, 제가 제안하는 것 중에 이상한 게 있으면 말씀을 하세요.
예, 예.
내가 어디서 듣고 온 거하고는 다른데 방향이 다른 데라는 건 계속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음,
그래야 나중에 스틸 레전드가 방열판이 좀 잘 돼 있어요.
네.
보통 450급은 방열판이 요만큼 있어요.
예, 저 조그만, 네, 예.
여기만 딱 있어요. 그래서 방열판이 구성이 잘 돼 있는 게 이제 이쪽엔 최고 특징이기는 해요. 요걸 해도 되고, 뭐 박격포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450이 조금 더 저렴한 모델들이 있어요. 우리가 파는 컴퓨터가 일주일에 한 대, 2주일에 한 대 정도는 불량으로 돌아와요. AS 해달라고 부품 불량이 생겨가지고.
음,
원체 이제 조립하는 물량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가면 우리가 보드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 CPU가 나가는 경우도 있죠.
음,
저를 믿으면 안 되고 2주 안에 부품이 고장이 안 나길 빌어야 돼요. 컴퓨터 2주 안에 부품 고장 없으면 없거든요. 초기 불량은 2주 안에 다 잡혀요. 샌디스크 거나 WD 쪽으로 갈게요. 삼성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아니요.
들어서 좋은, 들어본 이름이 어떤 거죠?
아니, 그 WD.
WD로 할까요?
예.
알겠습니다. 애즈락이나 MSI나 다른 회사들 다 마찬가지예요. 뭐 칼라풀이나 뭐나 유례가 없이 지금 물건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원래 3월 달에 들어오면 계약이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약간 줄어들거든. 그런 게도 있는데, 근데 이제 이 제조업자 판매처에서 지금 좋아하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면은 막 다 땡겨 가버려가지고 4월달, 5월달 탈팔 물량이 없어요. 그러면 4월 5일이 되면은 가격 결정권이 이 제조회사에서 중간 도매상한테 넘어가 버린다. 4월 5일까지 이 사태가 안 풀리고 수입이 안 되면은 물건을 제조사는 없고 중간 유통망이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럼 자기들 마음대로 가격을 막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실제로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램 가격은 계속 춤을 추더라고요. 램도 누가 한번 올리려고 그랬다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램 값은 다시 또 좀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CPU 값이 팍 한번 올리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CPU.
이게 잘 안 됐는지 이제 좀 멈춰 있고, 그래서 이제 또 케이스 쪽으로 조금. 근데 케이스는 웬만한 업체에서는 매집을 못 하죠.
그쵸, 그쵸.
저걸 보관할 만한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예. 알아봤는데.
RX570 저기 지금 미안, 한 번 더 줘봐. RX570 두 가지 있거든. 됐어. 그러면 세트로 맞출게요. 똑같이 애즈락 걸로.
예, 애들한테는.
증강이면 다시 갖다 놔줘. 파워는 500W로 그냥 들어갈게요.
네, 500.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한 거 있죠?
네, 예.
그 고객 과실 그것까지 같이 되는 거라. 5라고 돼 있는 거 있죠? 5라고 돼 있는 거 중에 맨 왼쪽 거. 그거 왼쪽 거. 그게 줘보세요. 폴룩스 좀 꺼내줄래? 폴룩스 케이스 하나 좀 꺼내줘보자. 바로 조립 들어가자. 택배 왔는가 한번 봐봐. 오늘 좀 늦으시나 보네. 이거는 오후에 오실 거야. 내려놓고 내랑 같이 이거 조립 들어가자. 또 케이스에 파워하고 좀 넣어줘. 요거는 제가 한번 별도의 영상으로 따로 볼 건데, 가성비의 구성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소비자 과실까지 한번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좀 나왔죠. 새로 산 니빠 어디 있노? 날씨는 완전히 봄인데, 해봐라, 이거 햇빛이 이래 좋다야. 지금 날씨는 나가 놀아야 되는 날씨인데 이 뭐 하는 건지. 전동으로 끝까지 가시면 안 되고요. 전동으로 가다가 그때부터 이제 손으로 돌리셔야 돼요. 손으로 돌리셔가지고 깊이를 맞춰 주셔야 돼요. 아침에 제가 우리 넘버4도 뭐라 했지만 이게 4개 중에 3개만 채워줘도 눈으로 보기에는 막 다 채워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갖고 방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그릇 가지고 오셨다 뒤에 있는 것 좀 빼드려요. 이렇게 딱 단단히 채워주시면. 네, 들어가세요.
재호 좀 찾아, 재호가 좀 찾아드려. 아, 2번 자리 잠깐 빼라.
네.
2번을 일로 옮기자. 승근이 이거 좀 보드 좀 집어넣어라.
네. 일단은 기본 상태 요거를 컴퓨터에 써서 고쳐드릴 건데.
좀 하고 있어. 여기서 안 넘어간다고요? 한번 볼게요.
아, 네네.
예. 그전에는 잘 작동했다는 건가요?
네네.
CJ 왔다. 너가 알아서 좀 다 해라. 증거 좀 도와줘. 여기서 안 넘어가네. 바이오스에서 3570. 하드가 여러 개 달려있나 보죠?
아, 네. 근데 이제 아예 다 정리해버릴 거여서.
SSD도 부팅이 되는 거고, 그죠?
네.
알겠습니다. 더 있다고 안 하셨나? 한번 따라가 봐봐.
네, 네. 차를 댈 데가 없어가지고 멀리 가셨답니다.
그래? 차가 될 데가 없다고? 여기 다 되셨다. 가고 15쿨러부터 빨리 받아봐야 돼. 지금 이게 SATA가 5개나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다 쓰시는 거예요?
아, 이게 사실 제가 맞춘 게 아니고 기존에서 회사에서 하던, 그래서 제가 세팅이 어떻게 돼 있고 한 건 사실 아무것도 몰라요.
예, 예. 간에 무슨 간섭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이게 어떤 게 그건지 하나하나 찾아봐야 되겠네.
아, 네네. 어차피 다 갈아엎을 거여서.
검은색이지?
네.
그럼 이것들은 다 빼버리고 검은색 두 개 중에서 한번 찾아보자. 하나가 적은데 또 박았나?
네.
정근아, 너가 켜서 한번 봐봐. 이거 잠깐 와보시겠어요?
네.
네. 몇 달 전에까지 쓰셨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봐서는 여기서 이제 잠깐만요.
네네네.
굉장히 느리게 진입이 되는 다른 하드들하고 이런 것들하고 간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 5개 중에서 지금 이 친구가 요 연결되어 있는 게 이 SSD거든요.
아, 네네. 네.
요거만 기억을 하고 있고 나머지 것들은 하나씩 꽂아가면서 램 쪽에 충돌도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다시 4개, 지금은 하나만 꽂혀 있는 상태거든요.
아, 네네. 아, 네.
4개 다 꽂아서 되는 것까지 확인하고 드리도록 할게요. 네, 기다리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있잖아, 꺼지거든. 램 나머지 3개 다 꽂아서 부팅 한번 시켜봐.
네.
그 자료 삭제 동의서 받았나?
네, 사인 받았어요.
아. 비었어. 언제 비었지? 칼을 만졌나?
바람의 상처.
손 소독제가 있어서 근데 따끔해가 보니까 손이 비어있네? 언제 비었지? 이거는 잘 되고 있나?
네, 지금 드라이버 잡고 있습니다.
우리 테스트 SSD 꽂아가지고 3D 마크 검사 한번 돌릴 거다.
네. 네.
아, 모니터 뒤에 본체를 놓고 쓰신다고요? 아, LED가 안 들어오는 거 직원이 상담해 드릴 거니까 조금 기다리세요. 2번, 3번 마무리 좀 해주고 재호가 상담 좀 해드려. 정현아, 너 3번 전화해가지고 한 10분 있으면 마무리 되니까 한 좀 더 해봐봐.
네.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쿨러 때문에.
이건 조금 더 키워서 조금 더 테스트 해보고. 9700급이면 잘 나오지. 우리 저번 주에 그거 찍은 게, 아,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가성비로 봐야 돼요.
그렇지만 9700은 못합니다. 네.
이거를 가지고 아주 고사양의 게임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 70만원대 정도의 금액에서 타협할 수 있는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그 정도 스펙이라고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산이 저러시구나.
네, 그래서
그럼 i7급으로 우리 직원이 이야기를 하겠지만 i7급은 이제 죄송하지만 그 예산으로는 생각을 꺼내야 돼요.
네.
i5급으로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이 예산에 AMD는요?
그렇죠. AMD도 i5급의 AMD 3600이나 이런 쪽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i7 쪽으로 가서 말씀하시니까 나는 안 대표에서 잘못 들었는데 우리 직원 하는 말이 맞거든요. i5급으로 생각하고 AMD도 i5급으로 맞춰서 가셔야 돼요.
아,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전기가 잠깐 끊겼는데 다시 살아남는 거는요, UPS라고 해가지고 별도의 장치를 달아야 돼요.
별도의 전원을 저장해놨다가
개인들은 그런 장비를 갖추기가 요새 개인용 장비가 있긴 한데 너무 힘들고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 그걸 쓰면은 케이스는 못 고.
엘도라도에 세틀러 600W 넣어주시면
엘도라도 세틀 600W. 알았어.
보드는 카본이고요. 카본 와이파이 나오고. 네, 안녕하세요.
450 카본 와이파이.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얼마 만에 조립하신 맞습니다.
450 카본 맞지? 어?
얼마 만에 조립하신?
야, 요것도 내가 조립했거든. 요거 내가 조립했다.
진짜요?
그래. 야, 사장을 갖다가.
네?
아, 근데 보면 완전 악덕 사장인 줄 알겠다. 형아, 이거 누가 조립했노?
저요. 아, 사장님이랑 같이 했죠?
야, 내가 거진 다 했고 니는 거기서 숟가락만 들었잖아.
네.
970 에보가 들어가?
플러스입니다.
그러니까 970 에보 플러스가 들어가?
PU랑 SSD 몰빵하고 그래픽카드를 최하로 내렸어요.
아니, 아까 예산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130만 원 했습니다.
135로?
네.
그래, 그래도 970 에보로.
네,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한 장 복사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네네.
1060 3기가
1060 3기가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거예요?
그럼요. 1060이 얼마나 좋은 건데, 명품.
근데 얘
아, 이게 많이 다 좋은 건데, 이게 하도 사람들이 막 2060, 2070을 박아 대놓으니까 그러네.
저도 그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는 조립할 때 쓴 박스들이에요.
저는 여기 상담하시는 분의 이
여기 보시면
자, 손 안 베게 조심해서 해라.
여기 있네.
이게 뺀 거지?
네.
16.
그리고
16. 뒤쪽에 8기가 박스 하나 더 있는 것도 한번 줘볼래? 확인 좀 해볼게.
꽂아 꽂으시면 되는데 여기
8기가. 이 8기가 한 박스 더 있지?
여기 아래 있습니다. 아,
저기 좀 주라. 미안하다.
고장이 생기거나 도장이 발생하시면
오케이. 메인보드가 8, 4로 꽂아야 되는데, 아니, 호환이 안 되는 건 아닌데 하나가 모자라요.
호환이 안 된다는.
어쨌든 그러면은 클래식으로 바꾸죠. 보드가 카본은 이게 이거하고 4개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근데 이게 모자라요. 이거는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수인은 퇴근을?
알겠습니다.
월요일날 쉰다고?
토요일날 뵙겠습니다.
뭐야, 그럼 1, 월, 화 쭉 달아시겠다는 거야? 그래, 그렇게. 아, 맞지. 그렇게 하는 거지. 아, 그래, 맞네.
그래서 뭐 하나 봐. 저 몽슈슈 새로 들어온 데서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픽카드 뭐냐? 1650 슈퍼 토마호크? 슈퍼 토마호크. 지금 쓰고 있는 CPU가 어떤 거죠?
i7 7세대.
7세대 어떤 거예요? 뭐 보통은 7700을 썼으니까 3700X로 하셨죠?
네, 3700. 네.
일단 코어가 두 배로 늘어났죠. 코어하고 thread가 올인한 성능의 차이는 30%, 24% 정도 더 높다라고 나와요.
더 높다.
7700 당연하죠.
라이젠이.
7세대니까. 물론 이제 9세대하고 비교하는 건 다른 문제인데 7세대니까. 이건 지금 안 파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여기 나오는 가격은 지금 파는 게 아니고 단종된 지가 한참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최후에 팔았던 가격이 표시된다거나 아니면 지금 어떻게 돌아다니고 있는 꼭 이거를 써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옛날 소나타를 타고 있는데 꼭 그 부품이 필요한데 파는 데가 없어. 근데 이게 우연치 않게 진짜 새 부품이 하나 있어. 중고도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지금 나온 소나타보다 더 비싸게 사야지.
에서 왔는데 하는데 네, 있을까요?
네. DID요? 네.
네네.
뭐가 있다고요?
40인치.
아, 우리 DID 파는 데가 아닌데.
안 해요? 모니터도 안 컴퓨터만
네, DID 파는 데고 DID는 따로 DID 업체를 따로 찾아서 하셔야 돼요.
그냥
DID하고 모니터는 조금 달라요. 예, 저건 DID예요. 일반 모니터하고는 조금은 다른. DID들은 뒤에 보면은 입력 단자 같은 게 막 따로 다 있고 이게 좀 달라요, 구성이. 알아봐 드릴게요. 월요일 오픈이라고요? 근데 지금 토요일 날 이 시간에, 그렇죠. 어디 전화해서 지금 DID를 설치 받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해놨길래. 네, 잠깐 봐주고 올게. 정상이 아니래요. 한번 봅시다. 이거는 그거 했네. 번 됐네, 벌써.
네?
번 된 거예요.
번된 게 뭐예요?
탔어요, 저거는.
탄 거예요?
네, 저 3번은 탄 거예요. 이거를 화이트, 전체를 화이트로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DID들이 백화 현상이 좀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화면을 계속 비춰주니까 밝은 쪽하고 어두운 쪽이 구분이 돼가지고 밝은 쪽이 계속 표시가, 그러니까 스타벅스 뭐 이렇게 커피 모양이면 그 부분을 빼고는 지금 2번도 백화 현상이 있잖아요.
네. 네.
다 백화 현상이 있어요. 예. 아, 아니, 이 업체분이신. 아, 이거 다 화이트 화면으로 바꾸면 바로 티 나는데.
아니, 저는 업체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색감도 다르네. 1번, 4번하고 2번, 3번이 색감이 다르네. 패널이 다른. 이거 그냥 텔레비 아니에요?
TV예요. 사이니지 아니에요. 사이니지 아니에요.
DID를 달아야지 왜 TV를 달았지?
구매 자체를 일반 TV 모니터를 구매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될 건데 TV로 이렇게 구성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굳이 딱 이야기를 하자면은 지금 베젤이 넓잖아요.
네.
요새는 bezel-less를 써야 돼요. 베젤이 넓으니까 다 독립적으로 보이잖아.
아,
옛날 자료요?
네, 옛날.
케이블 하나 뽑아드릴 거니까 꽂아갖고 데이터 옮기시면 돼요. 이분 다 됐지?
네, 꽂아만 놓고 일단.
부팅 시켜놨. 가르쳐 드렸어요. 증거도 남겨놓을 거니까 나중에 안 가르쳐줬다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네네.
요거 두 개예요. 요거를 컴퓨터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하드에 꽂으세요. 뺄 때는 멈치 잡고 빼야 돼요. 꽂으면은 CD E 드라이브로 잡힐 거예요.
네.
거기 있는 자료를 D 드라이브로 옮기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밑에 넣어 놓을 거예요. 나중에 꺼내서 쓰세요.
네네네.
반드시 전기가 꺼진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뒷판인 거죠? 옆.
그렇죠. 저 뒷판이죠.
네, 알겠습니다.
전기 다 꺼졌나?
문자 온 거 있는지 마지막 문자 온 거 있다. 이거 문자 온 거까지만 확인하고 가자.
네.
끝나?
네.
저기 되도록 했고 제대로 뒷문 한 번 더 확인하고 토요일이니까.
네.
고생했다. 들어가자. 의자 바로 해놓고 쓰레기 좀 가자.
없네요, 거기.
여기. 아, 진짜 고생했다. 시작.